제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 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위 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하 수보리 불설반야 바라밀 즉비반야 바라밀 시명반야 바라밀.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이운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이운하 가이 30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이 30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시 비상 시명 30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사 등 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구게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